국회 정상화를 위한 골든타임이 자꾸 흘러가고 있습니다. 서민, 자영업자, 중소기업 등 민생 경제를 생각하면 원구성 협상 타결은 분초를 다툴 만큼 시급한 일입니다. 민주당은 원구성이 국회의 관련 규정과 관례에 따라서 이루어지면 되고 또 충분하게 대화를 통해서 합의점을 도출하기 위해서 양보할 그럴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구성이 계속 미뤄지면서 민생의 어려움이 이렇게 가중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70주년 제헌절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국회가 국회의장도 없이 70주년 제헌절을 맞이하는 그런 사태를 절대로 맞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구성 협상을 통해서 조속히 국회를 정상화시키고 민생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국회를 만들 수 있도록 야당이 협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원이 어제 4대강 사업에 대한 네 번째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 결과 이명박 정부 4대강 사업은 총체적 부실이자 천문학적 혈세 낭비였다는 것이 다시 한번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25조 원이란 천문학적 혈세를 투입해 600km가 넘는 물길을 파헤쳤는데 향후 50년간 편익이 고작 6조 6천억 원뿐이라고 합니다. 치수 효과는 0원이라고 합니다. 특히 객관적 분석과 근거도 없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시로 수심을 6m로 정했다는 감사 결과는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대운하에 집착한 대통령, 무책임하게 지시를 따른 영혼 없는 정부 부처가 최악의 혈세 낭비를 초래한 것입니다. 사실 4대강뿐만 아닙니다. 이명박 정부는 무리한 해외 자원 사업으로 확인된 피해 손실만 20조 원에 달합니다. 이 둘만 합해도 50조 원에 가까운 국민의 혈세가 낭비됐습니다. 감사 결과를 통해 선무당 같은 독단적 국정 운영이 얼마나 많은 폐해를 야기하는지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수십조 원의 국민 혈세를 낭비한 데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과거의 일을 더 이상 문제 삼지 말자는 주장, 정치 공세라는 주장은 국민들이 결코 받아들이지 못할 것입니다.
대기업 재벌 관련 부정적 뉴스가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금호 아시아나그룹 회장이 아시아나항공 기내식 대란과 관련해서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기내식 공급업체를 무리하게 교체하는 과정에서 많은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납품업체 대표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상황까지 초래한 데 대해 사과했지만 국민들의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또한 횡령 배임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한진그룹 회장에 대한 구속 여부가 오늘 법원에서 결정됩니다. 법원의 판단을 지켜봐야겠지만 내노라 하는 재벌 총수들이 법정에 서는 것 자체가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한진그룹 오너 일가는 갑질 행태로 사회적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대기업 재벌이라고 해서 과잉 처벌을 받거나 범죄 집단 취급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왜 이런 일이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지 스스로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큰 힘과 권력을 지닌 대기업 재벌들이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제대로 실천한 적이 있는지 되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이런 상황에서도 아시아나 박상구 회장의 자녀를 또 계열사의 임원으로 임명하는 이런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이 있다는 것을 되새기기 바랍니다. 정부 여당은 기업들이 혁신과 투자라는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과감한 규제 개혁을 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불공정한 거래 관행이나 갑질 행위를 근절하기 위한 공정경제도 더 철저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